지난 한 주간 여러분이 살면서 새 사람이 된 자격으로 한 주간을 살으셨습니까? 지난 주간에 우리가 말씀을 보면 가정 안에서, 다시 말해서 새 사람이 된 성도들의 가정이 어떠한 관계 속에서 살아가야 하는 것을 사도 바울은 우리에게 말씀을 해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아내들은 남편에게 복종하며 남편들은 아내를 사랑하며 자녀들은 부모에게 순종하며 또한 부모들은 자녀를 경록해 하지 않고 그들을 사랑으로, 이러한 관계 속에서 새 사람이 된 성도의 가정의 모습을 말씀을 해주고 있습니다. 우리가 이 말씀을 비추어 볼 때 삶으로 우리의 가정생활은 쉽지가 않습니다. 그러나 그리스도 안에서는 쉽습니다. 우리가 여기서 한 가지 생각할 것이 있습니다. 사람들이 생각하는 것, 다시 말해서 오해하며 착각하는 신앙생활의 기준이 있습니다. 그들이 말하는 신앙생활은 뭔가 다르며 특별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다시 말해서 가정생활은 엉망이어도 신앙생활만 잘하면 된다라고 말하는 자들이 있습니다. 여기서 말하는 신앙생활을 잘한다라는 것은 가정생활은 내팽개치고 예배 드리는 것에 11조를 드리고 봉사한다고 기도하면서 때로는 한 주간, 때로는 3일씩 금식기도 한다고 이런 모든 것들을 가르칩니다. 여러분 한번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가정이 엉망인데 그러한 신앙생활이 참으로 하나님 앞에 바르게 보이는가 하는 것이죠. 성경에서 말씀해 주고 있는 참 성도의 삶은 바로 이 가정 안에서의 온전한 모습입니다. 그래서 우리 개혁자들, 우리의 종교 개혁자들은 그 가정을 아주 중요시 생각하고 더 나아가서 자녀들에게 하나님의 말씀으로 그들을 가리킴에 대해서 얼마나 열정적이었는지 모릅니다. 그래서 그들이 우리에게 물려준 것들이 신조와 이런 많은 신앙의 고백서들입니다. 여러분, 가정이 깨지는 것은 하나님이 원하시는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이 기뻐하지 않습니다. 하나님이 가증스럽게 여기는 것이 있습니다. 여러분, 가증이라는 말이 우리 학생들 무슨 말인지 아세요? 가증스럽다. 쉽게 말하면 미워한다라는 것이죠. 영어로 말하면 hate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이 미워하는 것, 하나님이 가증스럽게 여기는 것들 중에 여러 가지가 있는데 그 중에 하나가 무엇인가 하면 우리 말라기 2장 한번 찾아볼까요?
구약성경 말라기서 2장, 구약성경 맨 마지막 성경이죠. 말라기서 2장 16절, 1329페이지. 자, 말라기서 2장 16절 우리 다 같이 우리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가 이르노니 나는 이혼하는 것과 옷으로 학대를 가리는 자를 미워하노라. 만군의 여호와의 말이니라. 그러므로 너희 심령을 삼가 지켜 거짓을 행하지 말지니라. 아멘. 자, 여기 말씀에 보면 나는, 다시 말해서 하나님은 이혼하는 것을 미워하신다. 자, 그리고 학대로 옷을 가리우는 자를 미워하노라. 자, 이게 무슨 말인고 하면 여기서 학대로 옷을 가리우는 자라는 말씀의 의미는 몹시 괴롭히거나 가혹하게 대하는 것을 말합니다. 다시 말해서 남을 학대하는 죄악을 심하게 범하기 때문에 그 악이 마치 그의 옷을 가리고 있는 것처럼 그의 전 인격을 그것으로 대표한다는 말입니다. 다시 말해서 이혼하는 자는 그렇게 큰 학대를 아내에게 행하는 자다라는 것이죠. 그러니까 이혼하는 것은 이만큼 큰 학대인데 하나님은 이것을 미워하신다라는 겁니다. 그런데 가정을 지키는 것이 얼마나 중요한지 우리는 한번 생각해 보아야 한다라는 것이죠. 그런데 이 가정을 지키는 일은 어느 한 사람만의 노력으로는 안 된다라는 사실입니다. 모두가 서로 질서를 지켜야 하는 것이죠. 아내는 아내의 자리에서, 남편은 남편의 자리에서, 자녀들은 자녀들의 자리에서 자기의 그 하나님께서 주어진 그 질서를 지키며 나가야 한다라는 사실입니다. 자, 예를 들어 남편들이 아내를 사랑하며 귀히 여겨야 하는 이유가 있습니다. 왜 남편들이 아내를 사랑하고 괴롭게 하지 말아야 하며 정말 마음을 다해서 내 몸같이 사랑해야 되느냐? 성경에 보면 우리 남편, 예? 성경에 보면 우리에게 가르쳐주고 있어요. 왜 남편들이, 특히 우리에게 우리 형제들 앞으로 나중에 결혼을 하면 남편이 될 거잖아요. 아내를 위해서 왜 내 몸같이 사랑하고 귀히 여겨야 되느냐? 우리 신앙 크리스천들은 왜 그렇게 해야 되느냐? 성경은 우리에게 그 이유를 설명을 해주고 있어요. 또 한번 찾아봅시다. 베드로전서 3장 7절.
신약성경 베드로전서 3장 7절입니다. 신약성경 380페이지 베드로전서 3장 7절. 자, 우리 또 다 같이 한번 읽어봅시다. 남편들아, 이와 같이 지식을 따라 너희 아내와 동거하고 그를 더 연약한 그릇이요 또 생명의 은혜를 함께 이어받을 자로 알아 기이 여기라. 이는 너희 기도가 막히지 아니하게 하려 함이라. 아멘. 남편들이 아내를 사랑하고 귀히 여겨야 하는 이유가 뭐냐면 기도가 막히지 않게 위함이다라는 사실입니다. 여러분, 남편과 아내는, 남편과 아내 그리고 자녀들 이 모습은, 이 가정은 교회의 축소판입니다. 교회의 모습입니다. 서로의 관심과 사랑을 필요로 하는 기도 생활에서 남편이 악하게 아내를 대하거나 무시할 때 또는 귀하게 여기지 않을 때 서로가 불화하는 경우에는 기도의 역사가 일어나지 않습니다. 특히 우리 남편들 그리고 우리 형제들, 앞으로 우리의 신앙생활에서 내 기도가 정말 하나님 앞에 막히지 않고 응답되기 위해서 아내를 귀히 여기고 사랑해야 됩니다. 자, 그러면 우리가 여기서 좀 더 한번 생각을 해봅시다. 여러분 스스로 이 질문에 한번 여러분이 답해 보시기를 바랍니다. 아내들은 왜 남편에게 복종을 하지 않을까요? 아내들이. 그 다음, 남편들은 왜 아내를 사랑하지 않고 왜 괴롭힐까요? 그 다음, 우리 자녀들은 왜 부모님의 말씀에 순종하지 않습니까? 남을 생각하기 전에 먼저 우리 자신을 생각해보고, 자기의 지금 자신의 위치. 우리 자녀들은 왜 부모님 말씀에 순종하지 않습니까? 여러분 한번 생각해 보세요. 나는 왜 부모님 말씀에 순종하지 않을까?
남편들은 왜 내 아내를 귀히 여기고 사랑하고 내 몸같이 여겨야 되는데 왜 그러지 않을까? 또 아내들은 성경 주께서 말씀하신 대로 왜 남편을 내 머리로서 복종하지 않을까? 왜 그럴까요? 아내들이 남편에게 복종하지 않는 거 대부분의 이유가 교만입니다. 어떤 교만입니까요? 남편을 무시하거든요. 남편을 무시하는 마음이 없으면요, 복종하지 않죠. 그죠? 남편을 무시하니까 복종을 안 하는 거죠. 남편을 내 머리로, 내 주인으로 성경 말씀대로 행한다면 당연히 복종하는 거죠. 그리스도 안에서. 그죠? 아내들이 남편에게 복종하는 것은요, 그리스도 안에서 해야 됩니다. 그리스도 밖에서 남편에게 복종을 하려니까 무시를 하는 거예요. 예를 들어 나보다 못 배웠다. 나보다 아는 것이 없다. 그러다 보니까 무시하는 거예요. 그리스도 밖에서. 그러나 그리스도 안에서 아내들이 남편을 바라볼 때에 내 주로서 복종하는 겁니다. 남편들이 아내를 사랑하는 것도 마찬가지입니다. 왜 사랑하지 않을까요? 똑같죠. 아내를 하녀같이 생각합니다. 왜? 여자니까. 같은 동반자. 하나님께서 아담을 만드시고 하와를 주실 때 뭐라고 말씀해 주셨습니까? 너를 돕는 배필자라 그랬어요. 배필자가 뭡니까? 함께 서 있는, 같은 레벨에서 함께 서 있는 배필자로 준 겁니다. 다시 말해서 종이나 노예나 하녀가 아니라는 겁니다. 그래서 내 몸같이 사랑하는 것이죠. 그래서 남자들은 우월감에 빠져서 여자를 무시하고 학대하는 것이 일반적인 우리 주변의 많은 사람들의 모습이죠. 우리 자녀들은 어떻습니까? 자녀들은 왜 부모의 말씀을 순종하지 않습니까? 그거죠. 엄마는 몰라. 그죠? 아빠는 몰라. 부모를 무시하는 거죠.
부모님 말씀에 순종하지 않는 것도 다 우리 다 동일합니다. 부모나 아내나 남편이나 결국은 뭐냐면 서로를 무시하는 거예요. 서로를 무시하고 서로에 대한 하나님께서 만들어 놓으신 그 질서를 망각하는 겁니다. 아내로서의 자리, 남편으로서의 자리, 자녀로서의 자리, 그 질서를 무시하는 겁니다. 그러다 보니까 가정 안에서 서로 불화가 생기는 거죠. 남편은 아내를 향해서 나를 무시한다 생각하고, 아내는 남편을 향해서 또 무시한다 생각하고, 자녀들은 부모를 무시하고, 부모가 자녀들에게 무엇인가를 시킬 때에 네 알겠습니다 라고 하는 대답하는 자녀들이 오늘날 많이 찾아보기가 힘들어요. 그죠? 이런 것이 우리가 생각할 때 많은 사람들이 신앙생활을 잘한다, 참 신앙이 좋다 라고 많은 사람들이 뭔가 착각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신앙생활 잘하고 큰 어떤 믿음을 가진 것이 어떤 특별하고 다른 게 아닙니다. 온전한 신앙과 바른 신앙의 모습은 바로 가정 안에서 서로의 질서 속에서 행하고 그 가운데서 하나님의 영광이 나타나는 것이 바로 참 신앙이고 그 가정이 행복한 가정이라는 것이죠. 그게 성경이 우리에게 가르쳐주는 크리스천의 삶의 모습입니다. 그게 우리 크리스찬들이 행해야 되고, 또 하나 많은 사람들이 오해에 빠지는 것이 뭐냐면 성경에 대한 지식을 많이 배우고 교리를 배우고 어떤 신학을 배우고 머리는 점점 커가는데 그런 모든 것들이 자신의 삶 속에서, 가정에서 또는 직장 생활에서 어디에서 그런 것들이 나타나지 않습니다. 지식은 많아요. 배우는 건 많습니다. 그게 다 무슨 소용이 있겠습니까? 아무 소용이 없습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을 통해서 하나님께서는 오늘 우리에게 더 나아가서 무엇라 말씀하시는지를 오늘 우리가 읽은 본문 골로새서 4장에 있는 말씀을 봅니다. 세 사람의 가정, 거기에 대해서 사도 바울은 권면을 한 후에, 그러면 이러한 질서의 관계가 유지되기 위해서는 사도 바울은 우리에게 무엇을 요구하고 있냐면 바로 기도입니다. 기도. 그 기도가 그 아내와 남편이, 부모와 자녀의 이런 관계 속에서 그 질서를 지키고 그 질서를 서로 관계 속에서 아름답게 윤활유처럼 잘 그 가정이 갈 수 있는 것을 만들어주는 것이 바로 기도라는 겁니다. 그래서 사도 바울은 오늘 그런 앞서서 가정에 대해서 말씀을 하신 후에 기도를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 말씀에 보면 기도에 항상 힘쓰고 계속 기도하고, 여기서 이 기도를 항상 힘쓰고 또는 기도를 계속하라는 이 말은 현재 명령형입니다. 과거가 아니에요. 끝난 것이 아닙니다. 계속해서 기도하라는 겁니다. 언제까지? 여러분의 생명이 다하는 그날까지 기도하라는 겁니다. 여기서 기도를 계속하고 또는 항상 힘쓰고라는 말은 뭐냐면 변함없이 하는 것을 말씀을 해주고 있습니다. 변함없이 아내는 남편을 위해서, 남편은 아내를 위해서, 부모는 자녀를 위해서, 자녀는 부모를 위해서 변함없이 지속적으로 우리의 생명이 다하는 날까지, 하나님 앞에 서는 그날까지 기도를 해야 한다는 사실입니다. 그럴 때에 그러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해놓으신 그 창조의 질서 속에서 그것이 깨어지지 않는다라는 사실입니다. 여러분, 기도를 지속적으로 한다는 것은 사실 쉽지가 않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기도를 계속 항상 힘쓰고 변함없이 하나님 앞에 아뢰야 한다라는 사실입니다. 두 번째는 사도 바울은 기도에 감사함으로 깨어있으라 또 계속 말씀을 해주고 있죠. 기도하면서 빠지지 말아야 할 것이 바로 감사라는 겁니다. 그래서 사도 바울은 빌립보서의 말씀에도 말씀해 주기를 아무것도 염려하지 말고 오직 모든 일에 기도와 간구로 너희 구할 것을 감사함으로 하나님께 아뢰라 말씀을 해주고 있습니다. 아내가 남편을 위해서 기도할 때에 빠지지 말아야 할 것이 감사라는 것이죠. 남편이 아내를 위해서 기도할 때도 빠지지 말아야 할 것이 감사라는 겁니다. 부모가 자녀를 위해서 기도할 때도 빠지지 말아야 될 것이 감사입니다. 아내가 남편을 위해서 기도할 때 하나님 감사합니다. 이렇게 멋진 남편을 나에게 주심을 감사합니다. 기도해야 되죠. 하나님 나에게 왜 이런 왼수를 주셨습니까? 이러면 안 돼요.
하나님 앞에 남편도 아내도 마찬가지죠. 감사해야 돼요. 하나님, 나에게 이런 귀한 나의 배필자를 주심을 감사합니다. 눈만 뜨면 잔소리를 나에게 해도 감사합니다. 감사해야 돼요. 감사해야 돼요. 자녀들 마찬가지예요. 자녀들도 하나님, 나에게는 왜 우리 부모가 왜 이렇게 못났습니까? 내 부모, 내가 바라는 부모는 정말 멋있는 부모, 정말 세상에서 많은 사람들이 알아주는 부모, 나는 왜 그런 가정에서 태어나지 않았습니까? 그게 아니라 하나님, 정말 감사합니다. 나에게 이런 훌륭한 부모님을 나에게 주심을 감사합니다. 내가 이런 부모님 밑에서 태어나게 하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여러분, 어감이 다르잖아요. 그죠? 자녀들이 부모에 대해서 이러한 감사의 기도를 할 때에 순종 안 할 수가 없습니다. 아무개야 부를 때에 내 어머니 말씀만 하세요. 제가 어머니 말씀 제가 잘 들어드릴게요. 이게 성경 안에서 그리스도 안에서의 가정의 모습입니다. 성경은 우리에게 이것을 가르쳐주고 있거든요. 이게 크리스찬의 삶이고 우리 성도들의 삶의 모습입니다. 또 자녀들도 부모를 위해서 늘 기도해야죠. 감사함으로 기도해야죠. 하나님 감사합니다. 정말 이렇게 건강한 자녀를 주심을 감사합니다. 여러분, 솔직히 여러분의 자녀들보다 우리 인간적인 눈으로 볼 때에 못난 사람들도 많이 있잖아요. 그죠? 그런 자녀들처럼 내 자녀가 거기에 서 있지 않은 것만 해도 얼마나 감사합니까? 여러분, 우리의 자녀들이 건강하게 태어난 거 얼마나 감사해요. 그죠? 여러분, 주변에 장애아를 가진 부모들이 있을 것입니다. 여러분, 그 장애를 가진 그 아이들의 부모의 심정을 여러분, 우리 솔직히 모릅니다. 그냥 머리로 알 뿐이지 우리 가슴은 몰라요. 그 부모들의 가슴 아픈 것은요, 우리는 모릅니다. 그 부모들의 가슴이 얼마나 아프겠어요. 그런데 여러분, 우리는 그런 아픔이 없잖아요. 그죠? 우리 아들이, 우리 자녀들이 얼마나 건강한 모습으로 커가고 있습니까? 우리 이렇게 감사할 것을 하나님 앞에 계속적으로 기도해야 된다라는 사실이죠. 아내들은 남편이 일을 하러 나갔을 때에 하나님 오늘 하루도 지키시고 일을 할 때에 안전사고 나지 않도록 지켜주옵소서. 늘 기도하고, 남편도 마찬가지죠. 아내가 자녀를 위해서 아이들을 가리키고 가정을 이끌어 나갈 때에 하나님께서 우리 내 사랑하는 아내를 하나님이 더 은혜 주시고, 이러한 감사의 기도가 서로 있을 때에 거기에서 그리스도의 영광이 나타난다는 것이죠.
이게 행복한 가정이고 이것이 우리가 이 세상에서 빛과 소금으로 세상 많은 사람들에게 보여주는 말없는 전도의 삶이죠. 근데 여러분, 집안에서 맨날 싸우네 나가서 예수 믿으세요. 예수 믿으면 복 받습니다. 성경은 우리에게 그렇게 가르쳐주지 않습니다. 마지막으로 우리가 오늘 또 볼 말씀은 오늘 골로새서 4장에 보면 외인을 향하여서는 지혜로 생하여 세월을 아끼라 말씀을 해주고 있습니다. 5절에 보면 외인에게 대하여는 지혜로 행하여 세월을 아끼라. 자, 여기서 외인은 누구를 가리키냐면 불신자를 가리킵니다. 그리고 여기서 말하는 지혜는 하나님을 아는 것, 하나님의 뜻을 아는 것, 또는 주께 합당히 행하는 것, 이런 거를 가리킵니다. 다시 말해서 불신자들을 만났을 때에 우리 새 사람이 된 우리 성도들이 어떻게 해야 되는 것을 가르쳐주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세상에 나가서 불신자들을 만났을 때에는 지혜로 행하며 세월을 아끼는 그러한 모습으로 나가야 됩니다. 곧 무슨 말씀인가 하면 성도들이 경거망동한 행동으로 말미암아 불신자들에게 비난을 받을 모습을 보이지 말라라는 겁니다. 크리스천으로서 하나님을 믿지 않는 자들에게 손가락질 받을 질 하지 말라는 얘기입니다. 그 가운데에 가장 중요한 것이 무엇이냐면 바로 6절 말씀에 보니까 너희 말을 항상 은혜 가운데서 소금으로 맛을 낸과 같이 하라. 바울은 이 말씀을 골로새 교회 안에 있는 성도들에게 하시는 말씀이죠. 이 말씀은 오늘 우리 다윗의 교회 안에도 우리에게 동일한 그러한 말씀이 되기도 합니다. 여기서 너희 말이라는 것은 골로새 교인들의 사적인 대화와 또는 공적인 대화 둘 다를 포함합니다.
그런 가운데서 오늘 여기 보니까 두 가지 우리가 생각해야 될 것이 뭐냐면, 첫째는 은혜 가운데서, 또 하나 두 번째는 소금같이. 자, 은혜 가운데라는 말은 무슨 말인가 하면 은혜롭게라는 말입니다. 여러분이 은혜롭게 말을 행해야 한다라는 것이죠. 불신자들을 만날 때, 또 교회 안에서 성도들 간에도 마찬가지라는 것이죠. 이것을 좀 더 우리가 좁혀본다면 우리 가정 안에서도 마찬가지죠. 우리 가정 안에서도 서로 은혜롭게 말을 해야 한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여러분, 우리 그런 말이 있잖아요. 부부간에도 지켜야 될 선이 있다 그러죠. 넘지 말아야 될 선이 있다라는 것이 있죠. 그래서 이 말이란 게 얼마나 중요한지 모릅니다. 그래서 오늘 여기 성경에도 우리에게 은혜롭게 말을 해야 한다라는 것이죠. 근데 그 은혜롭게 말을 한다는 것이 뭐냐면 바로 소금같이 하라는 것이죠. 여러분 소금 잘 아시죠? 소금이 뭡니까? 짠맛이죠. 근데 그 짠맛이 우리에게 요리에 들어갈 때에는 그 짠맛이 어떻게 맛있는 요리로 나오잖아요. 그러니까 이 소금이 적당껏 들어가야 되지, 이 소금이 많이 들어가면 짜서 우리가 음식을 못 먹고, 이 소금이 적게 들어가면 싱거워서 우리가 잘 못 먹지 않습니까? 그러나 이 소금이 적당껏 들어가면 정말 맛있는 요리가 나오듯이 우리의 삶, 우리의 가정 안에서, 우리의 교회 안에서, 또 여러분이 세상에 나가서 세상 사람들과의 대화 속에서도 마찬가지라는 것이죠. 그러니까 과해서도 안 되고 부족해서도 안 되고 소금 치듯이 은혜롭게 상대방이 그 말을 들었을 때에 상처받지 않고 실족하지 않고 시험에 들지 않게 <coughs> 은혜롭게 소금을 고로함 같이 하라는 것입니다. 사도 바울이 지난주와 오늘 이 3장의 후반절과 오늘 4장의 말씀을 하신 이유가 뭘까요? 여러분, 골로새서나 로마서나 바울의 서신을 보면 앞부분은 어떻게 우리가 구원을 받고 어떻게 우리가 그 구원에 대한 또 하나님의 말씀에 대한 교리적인 부분이 대개 앞부분이고, 그 뒷부분은 크리스천이 어떻게 살아야 하는가에 대한 설명을 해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로마서도 보면 로마서 앞부분에 보면 어떻게 하면 구원을 얻는가 성도들이, 그리고 구원받은 성도들이 어떻게 살아야 되는가 로마서 12장부터 설명해주고 있습니다. 골로새도 마찬가지죠. 1장과 2장은 크리스천이 어떻게 살아야 되는가, 그리스도가 누군가에 대한 교리를 설명해주고 있고, 3장, 4장은 그 그리스도가 누구이신가를 받은 성도들이 어떻게 살아야 되는가.
여러분, 지난 시간에 말씀을 드렸습니다. 칭의와 성화 나눠지는 것이 아니라 그랬습니다. 하나입니다. 여러분이 참 그리스도인이라면 참 그리스도의 삶이 여러분의 열매로 나와야 됩니다. 말씀을 맺겠습니다. 올바른 신앙생활은 가정에서 시작합니다. 하나님의 질서를 깨뜨리지 않고 그것을 지키는 것이 가정 안에서의 모습, 즉 다시 말해서 교회의 모습입니다. 가정에서의 질서가 곧 교회의 질서입니다. 성경은 에베소서에 우리에게 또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가정에서 질서가 교회 안에서 여러분 질서입니다. 꽹과리처럼 시끄럽게 떠들면서 신앙생활을 하는 자들이 신앙이 좋은 것이 아닙니다. 그들이 무엇을 봤다, 무엇은 음성을 들었다, 무엇을 만졌다, 이러한 우월된 그러한 신앙을 가진 것은 참 신앙이 아닙니다. 오히려 저급한 신앙입니다. 정말 저 밑바닥에 있는 신앙의 모습입니다. 성경에서 말하고 우리에게 말씀해 주고 있는 우리의 신앙은 고차원적입니다. 가정에서 온 식구들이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면서 그 질서를 지키며 밖에 나가서는 불신자들에게 은혜롭게 말하는 소금 같은 이러한 신앙, 이것이 참 깊은 신앙이요 참 신앙을 가진 자들입니다. 여러분, 우리 옛말에도 이런 말이 있습니다. 소문난 잔치에 먹을 것이 없다 그러죠. 여러분, 우리 주변에 신앙생활 요란하게 하는 사람들 열매가 없습니다. 잎사귀만 무성할 뿐입니다. 그 사람의 신앙의 뚜껑, 그들의 마음을 열어보면요, 들은 것이 없습니다. 다 빈 껍데기 뿐입니다. 항상 은혜 가운데서 주 안에서 아내들은 남편에게 복종하며 남편들은 아내에게 사랑스럽게 내 몸같이 귀하게 여기며 자녀들은 부모님의 말씀에 순종하며 성도들 간에 또 불신자들 간에 우리 모두가 다 소금을 치듯 은혜롭게 여러분의 그 입술의 그 열매를 통해서 궁극적으로 우리 하나님께 영광을 돌려드리는 여러분의 삶, 참 그리스도인의 삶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을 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